그런데 성적 학대에서 우리가 자유케 되는 가장 중요한 키중의 하나가 용서를 풀어내는 것입니다. 학대자가 한그 행위 자체가 옳았다, 잘못된 게 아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But 우리를 배신한 사람들, 우리를 상처 입힌 사람들, 우리에게 고통을 준 사람들을 용서하는 법들을 배워 나갈 때에. 그리할 때그 학대 아니면 트라우마가 가지고 있는 우리 삶을 조종하고 있는 권한과 권리가 끊어지게 됩니다 the hold that the enemy has on our lives. 원수가 우리 삶의 그것을 통해서 붙잡고 있는, 그 붙잡고 있는 것들이 놓쳐지게 됩니다 Can be broken. 그것이 끊어질 수 있게 되는 것이예요 I was in Kenya 제 1년 반 전에 케냐에서 사역하고 있었습니다 and I did a whole on 거절감에 대한 어, 강의를 쭉 깊이 다뤘어요 and how even, uh, abuse will bring rejection. 그래서 학대가 어떻게 우리 삶에 거절감을 가져오게 되는지에 대해서 거절의 영을 가져오는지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and there was this young woman attending the conference. 그 컨퍼런스에서 참석하고 있었던 젊은 여자 청년이 20살 여자 청년이었어요 이 자매가 컨퍼런스에 왔을 때 모자를 쓰고 있었습니다 집회 기간 동안 계속해서 모자를 푹 눌러 쓰 눈을 안 보여주는 거예요 대화하는 사람이랑 뭐 아이컨택을 한다든지 사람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 자매 옆에 가서 요 인사를 안녕하세요 인사를 해도 안녕하세요. 이러서 저를 보지 않는 거예요. 저를 바라보지를 않는 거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기도 콜링을 하면 앞에 나와서 기도를 받는 거예요. Abuse, 그래서 제가 학대, 거절감에 대한 강의를 한 날. 용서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중요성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기독 홀링의 반응에서 앞으로 나왔어요 그러면서 그 사람을 상대방을 용서하도록 그 딸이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딸을 용서하도록 그 딸이 선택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그 자매를 기도해 주는데 기도가 너무 쉽게 되는 거예요. 그의 그가 용서를 하고 나니까 그 삶에 묶여 있었던 모든 거절감들이 한 순간에 사라졌습니다. 그 처음으로 제 눈을 바라보면서 저에게 미소 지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유 안에서 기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엄마 같이 제가 그 딸에게 대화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했어요. 따라 이제는 이 모자 다시는 쓰지 마라. 하나님이 널 자유케 하셨다. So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그 어, 모자 그늘 밑에 숨지 말아라. 너는 이제 하나님이 너를 지으신 그 정체성 안에서 배짱을 갖고 나아가라. 너는 사랑받는 자이고 너는 아름다운 자이다. And so she said, okay. 그래서 알았어요. 했어요. And I said, and tomorrow I want you to come up to me at the conference and give me a hug and tell me how you're doing. 그래서 내일 집회 아침에 돌아와서 너 이제 모자 벗고 나한테 와서 나 와서 나꼭 안아주고. 나한테 네가 어젯밤에 어땠는지 나에게 말해줘 했어요. 아침에 너안 오기만 해 봐. 내가 너 찾아갈 거야 했습니다. So we went home and we 그래서 집에 가서 쉬었어요. The hotel. 호텔에 가서 이제 잠을 자고. I stay in so much. I call them home. 그래서 호텔에 <laughs> 제가 하도 머물다 보니까 이제 저는 호텔을 제 집이라고 그럽니다. <laughs> We came back the next morning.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 집회에 왔어요 그래서 이제 집회 장소 가려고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아름다운 여자 자매 하나가 저한테 오는 거예요 그런데 you know, well. 그, 어, 그 여자 청년 옆에 또 잘생긴 남자 청년이 하나 서 있는 거예요 And when she walked up, he smiled. 그리고 나서 이제 오, 와서 저에게 미소를 싹 지으면서. You know, like Uh, he thought. He 아, 그래서 thought. 그 청년이 이 여자 청년을 보면서 미소를 싹 지면서 야이 여자 이쁜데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And I agreed she's pretty. 그 저도 동의했어요. 야 아, 그래 저 여자 이쁘다. And he said hello to her. 그러고 나서 이 남자 청년이 자매에게 안녕하세요 하는 거예요. And I looked at him I said she's really pretty isn't she? 그래서 제가 to to the guy. Uh -huh. 그래서 제가 남자 청년에 보면서 야저여자 진짜 이쁘지 이랬어요. And he said yes she is. 그래서 청년이 아오 oh, 진짜 이쁜데요? And 그래서. I turned to her I said you're so beautiful. 그래서 제가 그 여자 청년 보면서 아 oh, 진짜 이쁘네요 했어요. 그러면서 저를 바라보면서 백한 목사님 저 누군지 모르세요 하는 거예요. I said, no, have we met 그래서 뭐 우리 만났어요? 집회 기간 동안 인사했나요? 제가 했어요. She said, I'm the girl with the hat. 모자 썼던 자가 저예요? 이러는 거예요 어젯밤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잖아요 so free, like 하나님이 이 딸을 너무나 자유케 하셔서 외모까지 바뀔 정, 바뀐 뀔바 것처럼 보일 정도로 못 알아봤습니다 Just as he has transformed her on the inside, 하나님이 이딸 내면을 바꾸신 것그 그 모습 she, 그대로 she was totally transformed on the outside. 완전히 외모까지 초자연적으로 바뀐 것 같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날 공연장에서 그래서 그 컨퍼런스 그날 저녁 집회 때그 딸을 이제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온 청중에게 맨날 우울하게 모자 쓰고 앉아 있었던 여자의 생각 나세요? Yes. 모든 청중이 예 기억나요? 이러는 거예요. I said, This is her. 얘가 걔요, 이랬어요. And the whole <laughs> 모든 청중. <청주인, 웃음> 아무도 이 청년을 못 알아봤어요. So 하나님이 이 딸을 너무 극적으로 변화시키셔서 forgive, 우리가 용서를 선택할 때, 위대한 자유, 위대한 변화가 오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용서는 그저 상처를 입은 사람만해당되 것이 아닙니다. 저는 용서라는 것은 우리를 상처 입힌 사람만 용서하는 게 아니다라고 말해요. 이건 우리를 위한 겁니다. 왜냐 우리가 용서하는 것을 선택할 때에 no right to 원수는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힐 권리가 없어지는 겁니다. 아멘.